영화국제관광고등학교는 대한민국 최초의 인천 유일 관광특성화 고등학교인 동시에 최초의 근대식 학교입니다. 1892년 미국 선교사 존스 부인의 영화여학당 설립을 시작으로 130여 년이 지난 지금 영화국제관광고등학교까지 역사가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현재 이 학교의 수장인 이현준 교장은 한국관광사업을 선도할 우수한 여성인재 육성을 교육 목표로 학생의 자기주도 진로와 학생 중심 공간 문화를 토대로 자율성장 문화학교를 경영 방향으로 삼고 있습니다. 교장 같지 않은 교장이 되고 싶다며 학생 스스로 성장하는 자율성장 문화학교를 만들고 싶다는 이현준 교장. 파이널지는 그를 만나 그만의 명품 교육 철학에 대해 들어봤습니다.
이 학교에 부임하시게 된 계기가 있으실까요?
근데 제가 대학교 4학년 때 1990년도인데요. 그때 교생 실습을 나왔는데 이 학교를 나왔던 거예요. 그때 처음에 나올 때는 실업계고라고 그 당시 그랬잖아요. 실업계고 학생에 대한 막연한 그 선입관이 있었어요. 공부 안 하고 말썽 피고 그런 건 아닌가 하고 왔는데 첫날 교실에서 애들을 봤는데 애들 눈이 너무 맑고 너무 순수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굉장히 미안했죠. 그래서 한 달 동안 교생 실습을 하면서 저는 그 당시에 취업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아, 이곳에 와야겠다. 그런 마음이 들었어요. 그 학생들을 보면서. 그래서 나 평생 내가 돈 많이 버는 직업보다는 내가 가진 재능 가지고서 이 학생들을 위해서 살아야 되겠다 해가지고 교생 끝난 뒤에 교장실에 계속 편지 쓰고 전화하고 해가지고 이 학교에 91년도에 첫 부임을 이곳에서 했어요.
이 학교 운영에 대해서 역대 교장 선생님들과 지금 우리 이현준 교장 선생님의 특별한 차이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인천에서 이현준 교장 하면은 좀 혁신 아이콘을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제가 올해 교장 6년째인데 2018년도 첫 부임할 때 많은 지인들이 이제 축하 자리를 만들어 주면서 저한테 한마디 하라고 했을 때 제가 처음 한 말이 교장 같지 않은 교장 되겠습니다 했는데 그때 많은 사람들이 그 말뜻을 모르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교장 같지 않은 교장 되겠다고 한 건 뭐냐면은 과거에 익숙했던 그런 경험들을 바탕으로 한 그냥 그런 그런 교장, 그런 그런 누구나 알 수 있는 그런 학교를 만들고 싶진 않았어요. 이전과는 좀 다른 교육 방식, 다른 교육이 있는 그런 학교, 다른 모양의 학교를 만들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지금 6년째 교장을 하고 있습니다.
아, 네. 그러면 이 학교의 교육 과정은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 들어볼 수 있을까요?
저희는 원래 이제 상업계 고등학교였었는데요. 제가 인천을 이렇게 보니까 인천이 변하더라고요. 제조업 중심에서 관광 서비스 산업 쪽으로 이렇게 산업의 중심이 바뀌는 걸 보면서 우리 학교도 이런 인천의 일자리 구조가 바뀌고 산업 구조가 바뀌는 거에 따라서 우리도 빨리 바뀌어야겠다 그런 생각을 하면서 관광과를 만들고 조리과를 만들었습니다. 지금은 세 개 학과가 있는데 호텔 경영과 4반, 그리고 관광외국어과 3반, 외식 조리과 3반 해서 10개 반이 있습니다. 지금 관광과 음식 시장이 글로벌화되어 있기 때문에 외국어 교육을 시키지 않으면은 그 기능만 가지고 그 재능만 가지고는 우리 학생들의 진로가 확장되기 어렵다는 거죠. 성장이 멈춰질 수밖에 없다고 저는 생각했어요. 그래서 저희는 특성화고이지만은 특목고, 외고 수준의 외국어 교육을 굉장히 강화하고 있습니다.
학교 학생들의 진로 진학 성과는 어떠한지 여쭤볼 수 있을까요?
근데 특성화고 하면은 다들 이제 고졸 취업만 생각해요. 근데 저는 고졸 취업 시장이 예전만 같지 않거든요. 많이 고졸 취업 시장이 많이 위축되어 있고 또 고등학교 졸업장만으로 갈 수 있는 그런 직업군이 많이 축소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저희 학교에는 세 가지 경로의 그 진로 경로가 있어요. 하나는 고졸 취업, 또 하나는 동일계 대학 진학, 그리고 유학. 그래서 저희는 대학 진학을 지원해주는 진학지원센터가 구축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고졸 취업을 할 수 있는 취업지원센터, 또 유학 준비를 할 수 있는 글로벌 지원센터를 세 군데 다 구축하고 그런 진로 활동들을 학생들한테 적극적으로 지원해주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학생들이 대학 진학과 고졸 취업, 그 다음에 유학에 많은 성과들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네, 타 학교와 비교했을 때 영화국제관광고등학교만의 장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근데 저희 학교가 다른 학교와 다른 거는 우리 학교 정체성이 미션 스쿨이거든요. 그러니까 학원 선교, 기독교 교육을 바탕으로 한 인재를 만드는 그런 학교이기 때문에 뭐 기독교 교육이 근본 정신이 사랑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사랑을 근간으로 한 그런 교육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저희가 다른 학교 없는 프로그램 하고 있는 것이 뭐냐면은 자율성장 문화학교예요. 자율성장 문화학교. 이 정신은 뭐냐면은 예를 들어서 수학여행을 계획할 때도 우리 학생들이 다 프로그램을 계획하고 체육대회도 학생들이 계획을 하고 모든 진행도 학생들이 하고 자율성장문화학교를 통해서 학생들이 스스로 내가 해야 될 것을 찾고 그들이 만들고 그들이 기획하고 그들이 결과물들을 다시 피드백하고 자기 성장을 도모하는, 그러다 보니까 학생들이 굉장히 학교 생활을 즐겁게 생각하죠. 저희 학교에는 용의 규정이 없습니다. 제가 교복에 어울리는 염색, 파마, 장신구 너희들이 찾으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우리 학교에는 그런 자율성장문화학교를 통해서 학생들이 스스로 하는 것들을 방법을 찾으면서 학교 생활을 재밌게 하고, 또 그러다 보니까 선생님들이 학생들을 신뢰해 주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선생님들 나를 믿는구나, 신뢰해 주는구나 하니까 학생들이 학교 생활을 재밌게 하고 사랑이 넘치고.
이 학교에 부임하시면서 이루고 싶은 것 혹은 변화시키고 싶은 것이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영화국제관광고등학교가 지금 무너져가고 있는 공교육에 대한 불신을 저희가 되찾고 싶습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학교가 가장 떠안고 있는 문제 가운데 가장 심각한 문제가 뭐냐면 학생들이 없다는 거예요. 학생 모집이 어렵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뭐 지금은 서울에도 폐교되는 학교들도 있고 학교가 이렇게 이음학교로 연결되는 학교들이 있는데 저희 학교는 작년에도 2대1의 경쟁률이 있었거든요. 그럼 뭔가 이 학교에는 불신받는 한국의 공교육과 다르게 뭔가 학생들하고 학부모들한테 신뢰를 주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우리가 선도적으로 잘 운영을 해서 공교육의 해법을 제시해주는 그런 학교로 성장하고 싶습니다.
이 학교에 진학하길 원하는 학생들에게 우리 교장 선생님께서 해주실 말씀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우리 학생들이 자신의 인생의 길을 빨리 찾으면 그 학생은 행복한 학생입니다. 그리고 내가 찾은 그 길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그 길을 걷는 학생은 세상을 가진 학생이죠. 저희 학교는 외국어를 바탕으로 한 조리 관광교육을 하기 때문에 그 길을 걷고자 하는 학생들이 왔으면 좋겠어요. 영어학교를 찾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학생들에게 주도권을 주는 방식의 자율성장 문화라는 이현준 교장의 교육 철학은 저출산과 고령화로 인해 학생의 수가 감소하고 있는 이 시대의 학생들로 하여금 자신의 꿈에 한 발자국 더 다가갈 수 있게끔 만들어줄 수 있는 꼭 필요한 하나의 선도적인 교육책 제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 교장의 자율성장 문화 교육 철학은 학교 학생들의 높은 만족도를 이끌어내고 있음을 알 수 있어 특성화 고등학교뿐만 아니라 일반계 고등학교에서도 어느 정도 적용되어야 할 교육 방식으로 보여집니다. 한편 파이널지는 이현준 교장과의 인터뷰 후 이 학교에 대해 조금 더 자세히 알고 싶어 학교 탐방에 나섰습니다. 학교 탐방을 통해 소개될 이야기는 다음 편에 계속될 예정입니다.
네, 영화국제관광고등학교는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영화국제관광고등학교는 외국어를 바탕으로 한 관광, 조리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세계를 누비며 일할 그런 친구들은 영화학교로 오십시오. 영화학교는 여러분들이 찾던 그런 학교입니다. 여러분들의 행복이 있습니다. 사랑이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영화국제관광고등학교 최고입니다. 오세요.